I don't wanna stay here, no. Ain't gonna keep it low now. If you wanna go, let's go. Let's wrap it up and hit the road.
지난번에 제가 올렸던 이십구 센티미터 wishlist를 좋아해 주셔가지고 반팔티를 같이 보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입어보지는 못해가지고 추천까지는 하기가 애매하지만 딱 제 눈에 띄는 어? 이거 사고 싶다 하는 반팔들을 모아봤어요. 별이랑 고양이 로고 그래픽 티셔츠를 가지고 왔어요. 이 브랜드를 제가 알고 나서 빨리 보여드리고 싶었던 브랜드거든요. 이 square 로고티, spiral 로고티 이건데 동그란 네모 안에 갇힌 별이랑 이 골뱅이 티셔츠 로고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 회오리 같은, 저도 이 모양 진짜 좋아하거든요. 또 요즘에는 번진 듯한 느낌의 그래픽 티셔츠를 진짜 많이 판매하는 것 같아요. 기장감이랑 그래픽 로고가 유니크하면서 귀여운 와이투케이 느낌 나는 반팔티라서 지금 가져온 반팔티 중에 가장 사고 싶은 반팔티긴 해요. 그리고 요즘에 또 배색 있는 나그랑 그런 거에 빠져가지고 이것도 진짜 귀엽더라고요. 이 데님 팬츠 이거 사고 싶어가지고 지금 살까 말까 정말 고민 중이에요. 아싸리 제일 큰 거 사가지고 크게 입어볼까 고민 중이에요. 다음은 여기는 유명한데 척이라는 곳에서 팔고 있는 이 고양이 반팔 티셔츠. 요즘 또 고양이를 크게 박아서 만든 디자인들이 되게 많은데 이 척에도 있더라고요. 세미 crop이나 crop 기장의 반팔티가 예쁘더라고요. 저는 특히 이 하늘 색깔 반팔티가 가장 눈에 띄더라고요. 그리고 이것도 번진 듯한 효과가 있어서 제가 좋아하는 효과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여기도 진짜 유명한데 여기는 반팔티가 다 예쁘더라고요. 에이이에이 이 하늘색과 갈색 조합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너무 유명해서 길 가다가 한 번씩은 볼 것 같은 그런 반팔티이긴 한데 그래도 너무 예뻐요. 배색. 여기도 고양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에이는 타이포로만 된 것도 사고 싶은. 다음은 최근에 제가 가장 쇼핑을 많이 한 브랜드인데 반팔티는 아직 안 사봤거든요. 여기서 모자랑 가방 두 개를 사봤는데 그때 가방 샀을 때 또 wish였던 불가사리 배색 반팔. 목 소매랑 팔 소매에 검은 색깔 배색이 들어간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다른 컬러들보다도 이 블루가. 그리고 이거는 이 부분이 패치라고 해야 되나? 입체감 있게 보여지는데 그래서 이것도 유니크하고 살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wish에 넣었는데 그리고 이 초록 색깔 이 그래픽 디자인도 많이 입으시더라고요. 지문 같은 반팔티도 핏이랑 딱 입었을 때 되게 힙하고 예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같이 wish에 넣어봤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여기는 반팔티들이 다 예쁜 것 같아요. 힙함의 정석인 브랜드인 것 같아요. 다음은 에이에이에이인데 이 디자인이 예쁘더라고요. 그냥 심볼로 이루어진 로고 티셔츠인데 저는 사실 이게 제일 예쁘거든요. 이런 밑단에 U자로 되어 있고 이런 디자인을 제가 좋아하거든요. 이게 훨씬 허리도 잡아주는 느낌이 들고 이 디자인이에요. 딱 이 패션, 제가 좋아하는 패션이거든요. 하의는 되게 와이드하게 입고 상의를 이렇게 딱 crop 기장의 옷들로 입어가지고 그리고 또 저는 이런 다크 그레이 이런 색상을 좋아하거든요. 다음은 어떻게 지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살짝 핀터레스트 재질? 첫 번째는 매치 글로브라는 곳이고요. 여기는 많이 보셨을 것 같긴 하거든요. 과일이 엄청 크게 박혀있고 typo 위주의 조합으로 이루어진 티셔츠인데 이런 것도 되게 귀엽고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 빨간색과 네이비색, 오트밀 같은 이 색상의 조합이 딱 제가 좋아하는 그런 조합이어가지고 제 위시에 넣었어요. 이거 하나만 입어줘도 딱 포인트 되는 그런 티셔츠가 되지 않을까. 다음은 도미넌트라는 곳이고요. 여기가 딱 핀터레스트 느낌 나는 그래픽이 많이 있었어요. 이십삼 년도에 나온 이 느낌 많이 보셨을 것 같긴 하거든요. 빠질 수 없는 고양이들이랑 이런 typo 효과 같은 거, 스크랩한 느낌 나는 그런 거, 그리고 이것도 귀엽다. 집 그래픽. 그리고 카피바라네? 되게 이런 게 많더라고요. 영화 같은 거나 명작 같은 거를 이용한 그런 그래픽이 되게 많아가지고 빈티지 워싱 티 이런 게 되게 많았고 이런 게 더 제 스타일이어서 저는 뭔가 산다면 다 예쁘긴 한데 요거? 건 아니면은 이 집이 보이는 티셔츠 이 둘 중에 하나가 좀 귀여운 것 같아요. 다음은 락스타라는 단어를 이용해서 되게 많은 반팔티나 브랜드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락스타 느낌 나는 빈티지한 그래픽들을 가지고 왔는데 여기 디파이 클럽 로버스라는 곳은 요거, 요 long sleeveless가 광고에 떠가지고 인스타 광고에 보다가 락스타 느낌, 그런 느낌이 확 나는 거예요. 구경하다가 괜찮아가지고 위시에 넣었던 반팔티들인데 과감한 포토 반팔티도 있었거든요. 제 그냥 무난한 걸로 그냥 가져온 건데 나머지는 그냥 홈페이지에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요거 반팔 위시긴 한데 구경하다가 보니까 이런 나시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딱 그 여름에 힙하게 입을 수 있는 나시. 그리고 되게 다양하거든요. 근데 그래픽들이 다 하나같이 퀄리티 있고 재질은 잘 모르겠지만 일단 그래픽이 굉장히 화려하고 웅장한 느낌이에요. 전 이런 것도 괜찮거든요. 그리고 아니면 이런 거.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진짜 딱 입기 좋아요. 다음은 카비시라는 곳인데 여기도 빠질 수 없는 고양이 티셔츠들이 있거든요. 고양이가 기타를 치고 있는 그래픽인데 딱 귀엽지 않나요? 이런 귀여운 고양이 그래픽을 찾으시는 분들께 정말 좋을 브랜드. 저는 뭔가 산다면 뭔가 이게 딱 예쁜 것 같은데? 차콜 색깔? 피그먼트 반팔이어서 검은색 빼고는? 검은색도 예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가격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고양이에 이끌려서 살 것 같은 반팔티여서 그리고 색감이 예뻐서 그래픽이랑 위시에 넣어봤습니다. 트래블이라는 브랜드예요. 처음에 이 반팔티를 보고서 위시에 넣었었거든요. 그러고서 이제 브랜드를 구경을 하는데 다 예쁜 거예요, 반팔이.
이것도 진짜 예쁘고 이것도 진짜 예뻐요. 이것도 예쁘고 이것도 예뻐요. 어쩌다 보니까 약간 별 모양 비슷한 게 다 들어가긴 했는데 사실 저는 로고만 띡 있는 거는 좋아하지 않거든요. 이 정도 느낌까지는 괜찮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위시 한번 넣어봤고 이것도 너무 예뻤어요. 그리고 이 흰색에 이 정도 컬러감의 실버 그래픽이 들어간 느낌을 좋아하거든요. 가격도 진짜 나쁘지 않은데? 공홈에서 이만 구천구백 원이면 어? 나쁘지 않은데? 다음은 렛츠티킥이라는 곳의 이 반팔티예요. 이거는 딱 제가 요즘에 빠진 그런 배색 느낌 나는 아이템이어가지고 위시에 담았고 아시겠나요? 저의 취향을? 이전에도 이런 반팔티들이 진짜 많이 나왔는데 딱 이것도 그런 느낌? 그리고 이 파란색과 브라운의 조합에 빠져버렸나 봐요. 또 이거를 가져와 버렸네. 다음은 약간 반팔티 하나 구경하다가 스며든 그런 제품들인데요. 첫 번째는 오에시오라는 브랜드인데 유명해서 좀 많이 아실 것 같은 브랜드이긴 한데 동그라미랑 별 패치 티셔츠? 되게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요거 이런 약간 레이스인데 반팔티의 느낌에 좀 더 가까운 거 하나 있으면은 좋거든요. 화이트 화이트 코디로 입기도 좋고 블라우스는 부담스러운데 반팔은 싫다 할 때 입기 너무 좋아서 이거 약간 탐났습니다. 그리고 요 꽃무늬 형상의 반팔티 이것도 포인트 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같이 위시에 넣었고 이거 외에도 사실 오에시오 들어가니까 너무 예쁜 거 많더라고요. 다음은 헤레틱이라는 곳인데요. 처음에 요 반짝이는 기호들이라 해야 되나? 반짝이는 모양들이 담긴 이 반팔티를 보고서 반해서 이 모델분처럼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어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가 브라운을 좋아하기 때문에 브라운으로 한번 위시에 넣었고 딱 이 모델분이 입은 이 코디가 너무 예뻐서 네이비랑 브라운이랑 이렇게 한 게 딱 예쁘고 그 외에도 여기도 되게 typo를 가지고 디자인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이런 반팔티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너무 큰 그래픽이 들어간 반팔티보다도 이런 typo로만 된 반팔티가 좀 더 힙하고 입었을 때 무난하게 매치하기 좋은 디자인이어가지고 또 레드도 살짝 포인트가 들어가는 느낌랄까? 다음은 러블리한 첫 번째는 이 반팔티인데 엘리오티 아까 말했던 이 패치 느낌이라 해야 되나? 예쁘더라고요. 로고 플레이를 하는데 너무 딱 로고만 있는 그런 느낌을 많이 안 좋아한다 했잖아요. 그런 느낌이 들면서도 이 패치 디테일 덕에 그런 느낌이 좀 덜 드는 느낌이라서 가져왔고요. 제가 봤을 땐 이게 연청 느낌 나는 컬러로 보이는데 조합이 제 스타일이거든요. 다음은 문페어리라는 곳의 이 반팔티입니다. 브랜드도 애초에 페어리가 들어가잖아요. 약간 페어리스러운 그런 무드의 서체를 활용한 티셔츠인데 약간 은은한 느낌 나는 러블리하고 좀 공주 느낌 나는 옷이어가지고 예쁘더라고요. 그 사이트 들어가면 애초에 이렇게 공주풍의 모델분들이 있거든요. 프릴이나 레이스 이런 느낌을 가지고 업데이트하는, 그 외에도 되게 뽀용하고 하이틴스러운 티셔츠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중에서 딱 뭔가 무난하면서 러블리하게 귀엽게 입을 수 있는 이 반팔을 위시에 넣었습니다. 다음은 나포너트라는 곳의 반팔티인데 여기도 굉장히 힙한 느낌의 브랜드인 것 같아요. 와일드하고 힙하고 제가 마음에 들었던 반팔티 하나인데요. 요즘 또 이런 티셔츠에 빠져가지고 위시에 넣어봤어요. 다음은 플레어. 이 반팔티처럼 상의랑 위에 스카프가 얹혀있는 이 스타일링을 좋아하거든요. 꾸민 듯한 느낌? 티셔츠인데 가볍게 스카프처럼 느낌도 낼 수 있는 티셔츠여가지고 위시에 넣어봤습니다. 다음은 파이시스. 원래는 이 반팔티 요거 빈티지 서머 티셔츠 화이트, 약간 아이보리랑 연두 색깔의 조화로 된 반팔티를 보고서 예쁘다 싶었는데 구경하고 보는데 이 반팔티가 되게 예쁘더라고요. 기본 크롭 핏의 티셔츠인데 여기에 피에스라고 돼 있는 곳에 레이스처럼 되어 있더라고요. 유니크하면서 예쁘고 러블리한 느낌도 들고 티셔츠인데 너무 프리하면서 캐주얼하지 않은 느낌? 이 색 조합도 좋아하거든요. 이 색 조합에 후드티가 있는데 딱 그게 예쁘거든요. 근데 요거나 아니면 요거? 그린도 예쁘다. 다음은 마크 곤잘레스. 여기는 원래 알고 있던 브랜드였는데 이런 예쁜 반팔티가 하나 숨겨져 있더라고요. 이 색깔이 좀 마음에 들었어요. 귀여운 로고가 있는데 이 전체적인 이 컬러 조합이 너무 예쁘고 아니면 이거? 이것도 귀여운 것 같아요. 좀 사면은 뭔가 이거 사고 싶은 마음이랄까? 그리고 이것도 좀 귀여워서 가지고 왔는데 돌고래 그래픽이 되어 있는 티셔츠이고 이 색감도 딱 컬러감이 귀여운, 이거는 있지바이브라는 곳인데 이런 빠질 수 없나 봐요. 캣은 무조건 들어가는 <laughs> 요즘인 것 같은데 어쨌든 이 캣에서 오는 힙하고 귀여운 느낌이 있는 듯 이거를 되게 좋아해요. 이런 반짝이 보석 같은 게 붙어있는 그건데 여기도 이런 느낌의 반팔 티셔츠가 있길래 가지고 와봤고 귀여운 캐릭터와 함께 이렇게 있어서 은은하게 포인트되는 반팔티이지 않을까 그래서 위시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티셔츠인데요. 마지막은 딱 이렇게 썼어요. 그냥 졸라 웃긴 유힙스러운 반팔 그리고 굿즈 이렇게 써놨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지인 중에 가장 힙하다고 생각하고 재밌다고 생각하는 친구한테 직접 물어봤거든요. 혹시 요즘 굉장히 힙한 티셔츠를 하나 소개시켜줄 수 있을까? 라고 해가지고 처음에는 약간 오류 뜬 줄 알고 새로 고침을 몇 번 했는데 딱 그 원래 디자인이더라고요. 그 사이트 웹사이트가 이 즐겁다 티 제가 가장 탐나는 것 같아요. B급 느낌 나는 티셔츠들이 많이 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이런 게 훨씬 힙하다 딱 느낌 나는 티셔츠거든요. 밴드 그룹이나 알앤비나 가수분들이 내시는 그런 콘서트 굿즈 같은 거나 앨범 굿즈 같은 거에서 되게 힙한 느낌의 굿즈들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뭐 새소년 굿즈 요거나 저는 최근에 그 카더가든한테 빠져가지고 카더가든이 최근에 낸 앨범에 굿즈를 판매한 적이 있었거든요. 다 제 스타일이더라고요. 후드티랑 반팔티.
컵이 있었나? 어쨌든 그런 것들을 판매했었는데 정말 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결국엔 안 샀긴 했는데 많이 고민하다가 안 샀거든요. 가수 굿즈들은 희소성이 있다 보니까 그리고 느낌 있게 잘 만들더라고요. 약간 저는 카더가든 진짜 좋아하거든요. 카더가든 노래 진짜 좋아해서 거의 전곡을 다 들어본 수준인데 카더가든이나 알앤비 팝이나 밴드 노래도 좋아하고 제 브이로그나 영상에도 나오는 그 브금들이 다 제가 좋아하는 느낌의 음악이거든요. 티엠아이이긴 한데 그런 음악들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인디밴드나 밴드, 알앤비 하시는 분들의 굿즈들을 한번 찾아보시면 굉장히 예쁜 굿즈들이 많고 희소성이 좋아서 사기에 좋다, 그리고 힙하다, 내 스타일이다. 반팔 위시리스트를 한번 훑어봤는데요. 사고 싶은 반팔이 은근 많았어가지고 기회가 된다면 언젠가 제 반팔이 모이면은 반팔 코디 룩북 이런 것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근데 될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반팔을 안 산 지 진짜 오래됐어요. 일단은 열심히 쇼핑하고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